어, 어떤 걸 좀 해서 가슴을 만드시는 거예요?
난 벤치프레스가 제일 재밌어.
벤치프레스?
근데 이제 어깨를 다치면서 벤치가 안 되더라고. 딥스로 좀 해결책을 찾은 것 같아.
어, 딥스.
딥스. 어. 안녕하세요, 보디빌더 이승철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코리안 타노스 <laughs> 민수, 김민수 선수를 오늘 훈련 파트너로 정했습니다.
아, 아,
<laughs> 근데 민수하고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처음에 같은 체육관에서 훈련을 잠깐 했었어요. 어, 민수가 좀 오해를 할지 몰라요. 그때 이제 같이 하다가 그냥 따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따로 그냥 하게 됐는데 그 이유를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<laughs> 민수가 왜 그럴지라고 생각을 아직도 할, 하고 있을 것 같아요.
아, 저는 근데 사실 말씀 안 하셔도 충분히 어떤 이유인지 좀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가지고 오해는 안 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때 그렇게 한 이유는 일단 민수가 이제 운동을 잘 했어요. 그렇게 운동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했어요.
저 스타일대로 이렇게 하는 게.
어, 어, 너한테 좋을 것 같다. 그리고 그때 이제 민수가 이제 수업을 좀 많이 할 때예요.
아, 음, 아,
돈도 벌어야 되고 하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저랑 같이 운동을 했어요. 아, 이게 얘한테는 마이너스겠다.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.
네.
그래서 어쨌든 성공했잖아요. 그 뒤로 이제 올림피아도 두 번이나 나가고 열심히 했으니까 이제 그만하자.
<laughs> 아, 이제 은퇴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
<laughs> 농담이고요. 민수는 이제 아직 젊으니까 여러 가지 도전하려고 지금 준비 중이라고 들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어, 화이팅.
네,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오늘은 가슴 운동 합시다.
오랜만에 형님이랑 운동해가지고 제가 잘 못 따라갈 것 같긴 한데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제가 체육관을 옮겼는데 김포에 브로짐이라고, 브로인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여기 계신 분이 이제 관장님이십니다. 예. 이재일 심사위원이라고 아이에프비비 PRO 저지를 맡고 계신 분이에요. 여기 사진 보시면은 이제 연예인 트레이너로 선수로서도 굉장히 그 두각을 나타냈던 그런 분이에요. 예. 몸이 좋았습니다. 예. 아무튼 이렇게 <laughs> 저희 훈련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 가슴 운동인데 저희가 항상 인클라인부터 시작을 하거든요. 또 어깨가 안 좋아서 여기 기구는 아시는 분이 만든 기구인데 사용하기 굉장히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체육관으로 가져오게 됐고, 저도 이제 홍보를 하고 있거든요. 아, 진짜 좋으니까 <laughs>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김포 브루짐에 와서 해보시고, 어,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.
음.
<laughs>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처음 써보는 거여가지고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네, 무겁게 봐, 무겁게.
<laughs> 네, 무겁게.
오늘 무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이십 킬로그램?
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.
야, 와, 하나, 와, 어, 좋은데요?
괜찮아?
어.
<laughs>
가슴이 엄청 좋으시잖아요.
어깨를 안 다쳤으면 진짜 많이 좋아졌을 것 같은데 어깨 다치면서 가슴 운동이 잘 안 돼.
네. 아,
그게 한 진짜 오래됐어.
아, 진짜요?
한 오 년 정도? 올해 시합을 준비하면서 좀 복귀를 한 것 같아.
네. 오케이.
복구가 됐다.
어, 어떤 걸 좀 해서 가슴을 만드신 거예요?
아, 벤치프레스가 제일 잘 돼.
벤치프레스?
근데 이제 어깨를 다치면서 벤치가 안 되더라고. 그 어깨 다치는 분들 굉장히 많아서 잘 알 것 같은데 딱 내리는 순간에 힘이 쭉 빠져 그냥.
네. 아, 진짜요?
맞춰서 딱 해서 올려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뚝 떨어져 버리거든.
네.
좀 그걸 어떻게 복구를 할까 계속 되게 많이 고민했는데 딥스로 좀 해결책을 찾은 것 같아.
어, 딥스.
딥스. 어. 딥스도 그냥 하면 안 되잖아. 이제 밑에 부분에 약간 힘을 주면서 잘 밀다 보니까 다시 올라오더라고. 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
우, 와, 우, 우야.
그때는 이제 내가 별 도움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따로 하자고 얘기했었을 때가 <laughs> 있었는데 지금은 내가 만약에 너가 원하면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.
네. 네. 어, 그렇죠.
이제 넌 이제 한계에 왔으니까. 그지?
맞습니다. 진짜 더 좋아지려면 저보다 더 잘하시고 강한 분이랑 해야 제가 또 이 한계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데, 사실 형님이랑 처음 운동할 때 중량 단위가 형님은 거의 다 이제 이십 단위씩 올라가시니까 사실 그때 <laughs> 저도 놀랐어요. 아, 이게, 이게 헤비급이구나. 그래서 그때 조금 힘들었습니다. <laughs> 중량 따라가기가. 근데 이제는 저도 어, 이십씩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어서. 후. 중량이 올라가야 확실히 좀 더 좋은데요, 느낌이?
어, 느낌이 잘 오지.
오히려 가벼울 때는 잘 모르겠는데 네. 오히려 중량이 추가될수록 네. 엄청 부드러워, 움직임이.
이게 머신이라 이렇게 많이 낄 수 있는 거예요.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 않습니다. 막 근우 오면은 막 한 여섯 장 꽂을 것 같은데. <laughs>
하나, 둘, 셋, <clears throat> 넷, 다섯, 여섯.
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와, 씨, 와, 와, 오, 진짜 무겁다. 와.
어, 십 킬로그램만 더 꽂을까?
넷.
이야. 아. 하나, 둘, 셋, 나이스. 넷, 다섯, 여섯.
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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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드네.
어, 쫄면 안 돼, 쫄면 안 돼.
자, 자.
갑시다, 갑시다.
왔다. 예, 하나, 둘, 셋, 넷, 자,
왔다. 음.
하나 더, 자, 자,
와, 어우, 씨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우, 둘, 셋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와, 와. 근데 제가 형님이랑 그때 운동하고 무게는 진짜 좀 많이 오른 것 같아요.
아, 그래?
네.
<laughs>
혼자 하다 보면 사실 이 무게도 내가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그때 감도 없었고 보조해 주시는 분이 없다 보니까 항상 그, 그 이상 제가 못, 못 갔었거든요.
아,
근데 형님이랑 하고 진짜 무게가 많이 올랐어요.
아, 야, 그냥 내 생각은 그래. 적당한 중량으로 뭐 한 개까지 밀어붙일 수는 있는데, 무거운 무게로 한 개 부딪히는 것과 적당한 무게로 한 개 부딪히는 게 느낌이 다르다.
음, 음. 아,
완전히. 적당한 무게는 어, 되게 펌핑감이 좋다, 그런 느낌이라면 <laughs> 이 한 개에 부딪혀서 펌핑감이 좋은 그런 느낌은 어, 이게 찢어지는 느낌?
아, 아.
어.
맞아요, 맞아요. 지금, 지금 좀 찢어지는 것 같아요.
어. <laughs>
<laughs> 플라이 무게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아,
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어, 뭐, 어, 자, 세 개 더, 자, 하나, 둘, 자, 마지막. 가슴 힘줘, 가슴 힘줘, 가슴 힘줘. 아, 오케이.
자, 와, 아, 어, 아파. 아,
어, 음, 그냥 안 돼. 그래서 이거 할 때도 벤치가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원래 잡던 대로 잡아도 보고, 내가 약간 이렇게 잡았거든.
네, 네.
넓게 잡으면서 약간 이렇게 해서 안쪽에다 힘주고 이렇게 모아주는 게 힘이 들어가잖아.
아, 아, 안쪽에 걸리게. 그쵸, 그쵸, 그쵸. 네.
그래서 약간 이쪽에다 힘을 줘서 밀었거든.
이쪽 안쪽으로. 음,
근데 이제 아프면서 이렇게 해서 자꾸 하고 또 좁게도 자꾸 해보고 했는데, 근데 결론은 줘야 되더라고.
음, 네. 아,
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
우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. 요번에 그 올림피아 어땠어?
올림피아 일단은 physique가 오십사 명이고 클피도 오십 명 넘었고 뭐 하나 안 좋은 선수들이 아니니까 프로쇼에서 어찌됐건 우승해서 온 사람들이니까 다 너무 좋고 현실적으로 확실히 이게 좀 부딪히더라고요.
그러니까. 어. 어.
이게 딱 다 봤는데 제가 이번에 총 일곱 번째 call-out에서 다섯 번째 콜에 불렸으니까 아, 그러니까 솔직히 근데 좀 어느 정도 저도 내심 그래도 퍼스트는 솔직히 기대도 안 했고, 그러니까 세컨 콜까지도 사실 그래 뭐 이렇게 하다가 아 그래도 서드 콜은 불리겠지 했는데 안 불리는 거예요.
아.
그래서 <laughs> 오케이 네 번째 콜은 되겠지 했는데 또 안 불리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서 뭔가 이제 현타가 딱 오면서 아 이게 현실이구나 라고 다섯 번째 call-out 나갔는데 그때는 이미 살짝, 살짝 좀 실망한 상태여서 그리고 인원도 많다 보니까 아, 다섯 번째는 계속 뒤에서 그냥 <laughs> 계속 보고 있거든요.
<laughs>
그러면 아, 언제 나가나 그냥 계속.
아, 그래, 맞아. 뒤에 서 있으면, 아, 돈 낭비했구나. <laughs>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어우,
와,
벤치는 위험해. <coughs> 보조 받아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. 좋아, 좋아. 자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자, 열. 오케이.
아, 와.
아, 그만할까?
<laughs> 그만하시죠.
그만하자. <laughs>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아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!
오.
와.
<laughs>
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형님도 진짜 작으시죠? 크니까 더 좀 작아 보이는 효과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긴 합니다.
예.
근데 이제 외국 가면 외국 하, 진짜 흑인 애들은 진짜 요만해요.
그러니까. 주먹만 해.
진짜 비키니 선수들이랑 견주어도 여자 얼굴이랑 거의 얼굴 크기가, 아, 브랜드는 진짜 좀 잘못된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, 맞아. 이게 브랜드 핸딩신가? <laughs> 그치?
더구나 또 빡빡이어서 <laughs> 더 작아요.
<laughs>
그냥 신기해. 그 얼굴 안에 눈, 코, 입이 다 들어가 있다라는 게 확실히. 근데 걔는 또 여기도 넓으니까 이게 비율적으로 말이 안 돼요, 이게.
그러니까. 어. 어. 이번에 시카고 PRO 거기에서도 일 등한 그 흑인 있는데 진짜 말이 안 되던데.
네.
어깨가 엄청 넓던데.
어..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.
우와.
고맙습니다.
예,
<laughs> 고생했어.
고맙습니다. 네.
<laughs> 고생했어.
고맙습니다. 아, 아, 오늘 오랜만에 엄청 무겁게 했습니다.
<laughs> 아, 오늘 여기까지 딥스를 마무리로 운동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운동 잘 됐어?
아, 운동 너무 잘 됐고요. 사실 제가 시합 끝난 이후로 좀 설렁설렁 좀 저도 하다가 지금 형님이랑 <laughs> 오랜만에 또 이 빡세게 하니까 와, 이게 진짜 펌핑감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
근데 평상시에 운동 파트너 있어?
아, 이게 있어야 되는데 진짜 너무 필요성을 느끼는데, 그러니까 레슨생이랑 이제 이제 하긴 하는데 이게 그게 또 충족이 좀 안 되다 보니까 확실히 파트너가 필요한데 아직은 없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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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렇지, 그렇지. 그 양다일 씨 있잖아.
아, 다일이 형.
<laughs>
<laughs> 다일이 형도 어, 잘하시긴 하는데 저도 어찌됐건 계속 발전을 하려면 저랑 조금 비슷하거나 저보다 조금 더 상급자랑 해야 느는데 쉽지 않습니다.
아, 맞아, 맞아.
형님은 혹시 파트너 있으세요?
나는 항상 근데 여기 와서 이제 파트너 아직 못 구했거든.
네.
다시 새로운 파트너를 구해서 또 열심히 준비를 해야지.
과연 승철 형님의 파트너가 누가 될지 <laughs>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
파트너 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.
아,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<laughs> 어, 기본 뭐 벤치, 뭐 스쿼트, 숄더 프레스 세 장 이상은 무조건 해야 돼요.
아, 네. 네.
무조건 백사십 이상은 할 수 있는 그런 사람.
아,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에, 오세요.
아, 네. 많이 지원해주세요. 네.
<laughs>